뭐 해요?
케이크 만들고 있어.
케이크 만들고 있습니까?
어.
네. 십 위에는 뭐가 있어야 되겠죠?
이건 구.
아, 네.
구.
맞아요.
이제는 팔, 팔.
네.
이제는 칠.
넘어질 것 같아요. 넘어졌다. 다시 해봐요.
다시 만들면 되지.
어, 다시 만들면 되지. 이 친구들은 뭔가요? 어디서 다 왔죠? 생일 축하하러 왔어요?
예.
오늘 누구 생일이에요?
예, 엘사생.
하, 엘사. 그래서 엘사 지금 빨간 원피스를 입고 있는 건가요? 너무 추워 보이는데? 응?
엄마 위에 육 올려야 된대, 육.
육이 없어?
어.
십구, 팔, 칠, 육, 오.
십, 구, 팔, 칠, 오, 사,
있는 것만 해봐. 육은 어디 갔을까?
삼, 이. 태극기 다 완성.
태극기 완성? 어, 완성.
일, 일, 일.
태극기야? 태극기가 뭐 이래? 노란색도 있어, 왜?
케이크단 케이크. 누나 이제 생일 축하하자.
생일 축하해.
엄마, 이거 어디 세울까? 여보, 태극기, 태극기. 여기 세우면 되지. 아,
생일 축하해.
엘사니까 엘사는 이제 좋아한다.